지난 시간에 마지막 입자 넣는 것까지 했는데 열어놓으시고 오늘은 나비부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 번 트랙의 두 번째 클립을 클릭하면 저절로 이십오 초에 가서 시간 표시 막대 마커가 이십오 초에 가서 정지해 있겠죠. 두 번째 클립을 그냥 클릭해 주세요. 검정 나비 일을 선택하고 트랙에 삽입 누르셔도 되고요. 아니면은 이 시간 표시 막대 마커에 맞춰서 드래그해서 내려와도 되겠죠. 선택한 트랙에 삽입 아이콘을 눌러주시면 지금 시간 표시 막대 마커가 있는 곳에 검정 나비가 들어갈 거예요. 이렇게 오 번 트랙으로 가지고 내려옵니다. 끌고 내려오셔도 되고 선택한 트랙에 삽입 누르셨을 때는 오 번 트랙을 먼저 선택해 놓고 선택한 트랙에 삽입 누르면 시간 표시 막대 마커가 있는 곳에 삽입이 되겠죠. 이번에는 이 클립이 선택돼 있으니까 클립이 선택되어 있는 상태니까 미리 보기 창 아래에서 시간 설정하는 데서 이십 초 쓰고 엔터 쳐주세요. 미리 보기 창에서 이십 초라고 쓰고 엔터 치면 시간 표시 막대 마커가 이십 초 뒤에 이동을 해 있겠죠. 그리고 나서 분할 단추 한번 클릭해 주시고 기능 표시줄에 있는 분할 단추 한번 클릭하시고 오른쪽 거를 지우는 거니까 delete 키를 누르시거나 아니면 여기 휴지통을 클릭하시면은 오른쪽 거는 바로 지워져요. 그래서 우리 사 번 트랙의 두 번째 입자하고 길이가 똑같아졌죠. 이 검정 나비를 더블 클릭하세요. 아래 타임라인에 들어가 있는 검정 나비를 더블 클릭합니다. 어, 지금 저는 일부러 여기를 다 닫아놨는데 여러분들 여기서 크로마키를 한번 열어주세요. 크로마키 사용 글씨 있는 곳을 한번 클릭해서 크로마키를 열어줍니다. 크로마키는 어, 같은 색, 단색 부분을 투명화시키는 작업을 하기 때문에 크로마키를 열어놓고 크로마키 체크하고, 자, 여기서 크로마키 사용하겠습니다에 체크를 하고 스포이드 한번 누르고 요 파란색을 한번 클릭해 주세요. 자, 파란색을 클릭하면은, 어, 나비가, 나비가 같이 있던 파란색이 없어지고 뒤에 하늘이 보이는데 여러분들이, 어, 일단 여기 타임 코드가 있는 곳에서 한 요 정도 클릭을 해서 시간 막대를 이동해 주세요. 그래야지 뒤에 꽃이 보이니까. 자, 저는 한 이 정도 이동을 했어요. 그래서 뒤에 있는 꽃이 보이게끔. 그리고 크기를 하얀색 점으로 조절해서 크기를 좀 많이 줄여주시고 요 노란색 꽃 위에다가 나비를 갖다 놓도록 할게요. 크기를 많이 줄여서 나비를 노란색 꽃 위에다가 갖다 놓겠습니다. 노란색 꽃 위에다 갖다 놓으셨으면 크로마키를 한번 닫고 fade, fade in out에 체크를 해줄게요. Fade, fade in out에 체크를 해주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여러분들이 플레이를 해보면 이렇게 나비가 꽃 위에서, 노란색 꽃 위에서 날개짓하는 모습으로 되겠죠. 어, 우리 이 미리 보기 창, 디자이너 창에 보면은 여기 중간에 땡땡땡땡땡 다섯 개 쬐끄맣게 점 다섯 개 찍힌 것 같은 부분이 있어요. 요 미리 보기 창 중간에 아, 요, 요 부분으로 가면은 이렇게 창을, 밑에 있는 창을 넓힐 수도 있고 좁힐 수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한번 조금만 넓혀줘 보세요. 그러면은 여기 불투명도라는 것이 보여요. 첫 번째 나비만 한번 수정을 해볼 거예요. 나중에 다른 나비들은 그냥 fade in out 그대로 두고, 지금 불투명도 있는 부분에 가면은 이 점이 네 개가 보이는데, 우리가 이 키프레임이라 그러죠. 키프레임이 네 개가 보이는데 어, 우리가 fade in out을 줬기 때문에 첫 번째 점에서는 투명도가 영, 그 다음에 두 번째에서는 백, 세 번째도 백, 네 번째는 영 이렇게 돼서 불투명도가 저절로 우리가 이제 fade in out 체크했을 때 기본값으로 들어가는데, 여러분들이 이 두 번째 있는 키프레임을 클릭해서 두 번째 있는 키프레임 클릭해서 이 첫 번째 선하고 좀 비슷하게 맞춰주세요. 그러니까 페이드를 좀 줄이는 거죠. 제가 지금 옮겨보면 이렇게 조금 끌어다가 이 사이를 가깝게 해놨어요. 자, 오른쪽에 있는 이 키프레임도 마지막 눈금 정도로 이동을 할게요. 그래서 fade in out 효과가 짧게 나타나게 첫 번째 나비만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저도 이렇게 옮겨놓고 그리고 그냥 확인 눌러줄게요. 이번에는 세 번째 입자를 한번 클릭하는 거예요. 이렇게 세 번째 입자를 클릭합니다. 세 번째 입자를 클릭하면 이 시간 표시 막대 마커가 저절로 이 경계선으로 딱 이동을 하니까 오 번 트랙이 선택됐는지 확인하고 빨강 나비를 클릭하고 트랙에 삽입해서 검정 나비 옆에다가 갖다 놓을게요. 시간 표시 막대 마커를 위치해 놓고 사 번 트랙을 선택한 상태에서 빨강 나비를 선택하고 선택한 트랙에 삽입하면 이렇게 빨강 나비가 오 번 트랙으로 두, 들어오겠죠. 마찬가지로 이십 초 엔터. 자, 여기 미리 보기 창 밑에 time code bar에서 이십 초 쓰고 엔터. 그리고 분할 누르고 휴지통 한번 눌러줘서 오른쪽에 분할된 걸 지워줘요. 우리가 분할 단축키는 컨트롤 T입니다. T. 근데 분할 단추 누르면 저절로 오른쪽에 선택돼 있으니까 delete를 누르거나 휴지통 누르면 오른쪽 게 지워지겠죠. 이번에도 이 빨강 나비를 더블 클릭해 줍니다. 자, 빨강 나비를 더블 클릭하니까 아까 우리가 페이드를 썼기 때문에 페이드가 열려있죠. 그래서 이번에는 페이드를 먼저 선택해 줄게요. 페이드 클릭하고 in, out에 체크를 먼저 해줍니다. Fade, fade in, out에 체크를 해줘요. 체크를 하면은 시간 표시 막대 마커가 제일 앞에 가 있기 때문에 당연히 나비도 안 보이고 배경도 안 보이겠죠. 그래서 어, 시간 표시 막대 마커를 자, 요 백이 지난 곳에다 한번 클릭을 해주는 거예요. 자, 여기쯤에다 그냥 클릭. 나비를 보이게 하기 위해서 좀 이동만 해준 거겠죠. 그리고 나서 크로마키를 열고 여러분들 배경을 한번 투명화 시키겠습니다. 아까랑 똑같이 체크하고 스포이드 누르고 파란 부분을 클릭해주고 크로마키에 반드시 체크를 하고 스포이드 한번 눌러서 여기 파란 부분을 클릭하면 투명하게 뻥 뚫려지겠죠. 이 나비도 여러분들 크기를 줄여서 이렇게 노란 꽃 제일 큰데 여기다 갖다 놓을까요? 여기다 갖다 놓을까요? 노란 꽃 제일 큰 데로 한번 갖다 놓도록 할게요. 그리고 우리 예전에 기초에서 기초 부분 배울 때 이렇게 돌아가는 부분에서 돌아가는 부분에서 마우스 돌아갈 때 이렇게 이동을 하면 드래그를 하면 회전이 된다 그랬는데 오늘은 정확한 값을 주기 위해서 개체 설정을 한번 열어줄게요. 자, 개체 설정에 회전이라는 있는 부분에서 회전 각도를 자, 여기를 마이너스 이십 엔터. 자, 여기 중간 부분에 회전이라고 있는 데가 있어요. 여기를 마이너스 이십 쓰고 엔터 쳐주세요. 나비가 약간 돌아갔죠? 예, 그 상태로 확인까지 눌러주겠습니다. 확인. 확인 눌러주셨으면은 혹시 모르니까 또 저장 한번 눌러주세요.